예민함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예민함을 한마디로 정의를 하면 늘 긴장된 상태다. 사람들이 매일 긴장하면서 살진 않잖아. 일상이 대체로 반복적이니까 안정감을 느끼겠지. 보통은 낯선 상황과 마주할 때 긴장을 하잖아. 중요한 면접이 있다거나 중요한 시험을 보러 간다거나 소개팅을 한다거나 이럴 때 긴장감이 올라가겠지? 그런데 예민한 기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일상에서도 긴장도가 높은 상태인 거야. 긴장감이 높으면 불안도도 같이 높을 수밖에 없거든. 불안도가 높으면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도 높아져. 다 연결이 돼 있어. 긴장 플러스 불안 플러스 스트레스. 이 세 개가 세트처럼 혼합된 상태인 거지. Highly Sensitive Person이라고 미국의 심리학자 일레인 아론이 처음 이야기한 개념이거든. 전체 인구에서 15%에서 20% 정도 된다고 해.
예민한 사람들 특징이 있어?
사람마다 속한 환경에 따라서 세세한 특징은 다를 수 있지. 예민함도 신경학적, 병리학적, 심리사회적 예민함으로 분류를 하거든. 어떤 사람은 감각은 무딘데 인간관계에서 예민함이 두드러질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감각이 예민할 수도 있고, 세부적인 결이 다른 거지. 민감하고 예민하다라는 큰 틀은 동일하잖아. 그 관점에서 보면 공통된 특징들은 있다고 생각해. 몇 가지만 말해보면, 첫 번째로 외부 자극에 민감하다. 사실 세상 자체에 존재하는 모든 게 외부 자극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 내 의지와 상관없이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자극을 줄 수 있는 잠재적 요인이 될 수 있다고 봐. 감각과 관련한 자극, 사람과 관련한 자극, 어떤 사건으로 인한 자극. 크게 이 정도로 분류를 해봤어. 여기서 차이가 뭐냐면 남들은 일상에서 일어난 사소한 자극은 사소하게 넘겨버리잖아. 그런데 나는 이게 안 되는 거야. 사소한 자극도 강렬하고 깊게 받아들이게 되고 성실하게 처리하는 거지. 똑같은 자극을 줬다고 치자. 남들은 10의 에너지를 쓰면 나는 30을 쓰는 거야. 그럼 자극 3번만 일어나면 90의 에너지를 쓴 거잖아. 나는 그날 쓸 에너지를 거의 다 소모시켜버린 거야. 그럼 쉽게 녹초가 되고 피곤해질 수밖에 없는 거지. 특히 예민성이 높은 사람은 오감 중에 어느 하나가 특출나게 높은 경우가 많더라고. 오감 중에서 어느 한 감각이 발달되면 빛이 너무 밝은 걸 불편해한다든지, 불쾌한 냄새를 잘 맡는다든지, 옷 소재가 피부에 닿는 느낌이 불편해서 늘 편하게 느끼는 옷만 입는다든지, 남들은 대수롭지 않게 사소하게 넘기는 부분들이 이 사람들한테는 불편함을 느낄 정도로 자극이 된다는 거야. 내 경우에는 청각적인 자극에 민감한 편이거든. 직장에서 일하다 보면 소음이 어쩔 수 없이 발생하잖아. 남들은 백색 소음처럼 생각하고 자기 할 일 하는 것 같아. 그런데 나는 볼펜 딱딱거리는 소리, 다리 떠는 소리, 슬리퍼 끄는 소리, 키보드 치는 소리, 통화 소리. 이게 세상 어느 소리보다 더 크게 들리는 거야. 노이즈 공격당하는 기분? 이 소음들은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이잖아. 재택근무하고 싶다는 생각을 자주 하거든? 근데 막상 재택근무를 한다면 또 다른 소음들을 찾아낼 것 같아. 또 어떤 사람들은 타인의 감정을 세세하게 캐치하는 사람들도 있어. 미묘한 변화도 읽어내는 감각이 있는 거지. 대화 중에 대화 내용만 듣는 게 아니라 그 사람 표정이나 말투, 대화 속 분위기에서 타인의 감정을 구체적으로 읽어내는 거야. 그 모든 걸 읽어내고 생각하고 판단하려면 인풋, 아웃풋, 인풋, 아웃풋. 끊임없이 정보를 생성하고 처리하는 과정을 거치는 거잖아. 남들보다 흡수하는 정보가 많은 거야. 얼마나 피곤하겠어. 이런 사람들이 또 공감 능력도 같이 높은 경우가 많거든. 그래서 뉴스에서 붕괴할 만한 사건을 보면 남들보다 더 감정이입이 되고 정의감에 불타오르게 되는 거지. 두 번째로 생활의 변화를 싫어한다. 규칙적인 걸 원해. 정해진 루틴 안에서 예측하면서 사는 거. 왜냐면 환경이 바뀌거나 생활의 변화가 오면 긴장하고 불안하고 감각이 활성화되고 이 힘듦을 거쳐야 되잖아. 내 몸이 본능적으로 아는 거야. 평온한 일상을 사수하고 싶은 거지. 사람은 생존을 위해서 위험을 피하고 안정적인 걸 추구하려고 하잖아. 그래서 내 계획에 없는 일이 생기거나 내 계획을 누군가 방해한다는 느낌을 받으면 강한 거부 반응이 생기는 거야. 실제로 전에 회사에서 갑자기 급 주말에 워크샵을 간다고 통보를 하는 거야. 그 주에 마침 일이 너무 많고 바빠서 주말에 푹 쉬는 게 내 계획이었어. 보통은 집에서 쉰다고 하면 스케줄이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그게 아니야. 쉬는 것도 계획이란 말이야. 예전에는 눈치 보이니까 무조건 갔거든? 근데 그때는 참석을 안 했어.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걸 싫어하냐? 그거랑은 전혀 다른 차원의 이야기야. 여러 사람이랑 있는 것만으로도 에너지가 소모되는 사람들이 있어. 어쨌거나 나는 한 주 동안 사회에서 내 역할을 충실히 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그 보상이 휴식인 사람인 거야.
간혹 이거를 혼자 유난 떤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사람은 다 다르잖아. 누구는 5시간만 자도 회복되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도 있거든. 나는 일단 사람 많은 장소 그 자체가 스트레스고 자극이 되거든? 유난이 아니고 이게 정말 힘든 사람도 있다. 모두가 외향형일 순 없잖아. 이런 개별적인 차이를 인정하고 존중해 줬으면 좋겠어. 셋째로는 생각의 과잉 그리고 확대 해석. 예민한 사람 특징 중에서 감각이 발달했다고 했잖아. 센스라고 하지. 그런데 이 센스라는 게 부정적인 것까지 잡아낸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친구들이랑 차 타고 교회에 나가기로 했어. 차 안에서 다 같이 웃고 떠들고 재밌게 가는데 어느 한 명이 갑자기 말수가 줄었어. 이걸 눈치채는 사람이 있고 눈치 못 채는 사람이 있잖아. 거기까진 좋아. 사람 기분 빨리 읽어내는 것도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런데 뭐가 문제냐면 그걸 자기랑 연관 짓고 그 상황 자체를 나 때문이라고 확정을 지어버리는 거야. 아까 내가 한 말 때문에 그런가? 나 때문에 기분이 안 좋아졌나? 그 사람이 왜 그런지는 당사자한테 듣기 전까지는 사실 아무도 알 수가 없잖아. 스스로 감각이 발달했다는 걸 알기 때문에 내 촉이 맞을 거야 하면서 그 사람 행동을 확정 짓는 거지. 또 살면서 자기 촉이 맞았던 적이 많으니까 더 그런 방향으로 흘러가는 거야. 혼자 과도하게 생각하고 또 그 과정에서 저 사람이 내가 싫은가? 불편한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자기도 상처를 받아. 그래서 대화를 해본다든지 얘기해보려는 후행 과정이 없어. 그냥 자기 판단으로 끝나는 거야. 상대의 행동에 대해서 생각은 필요 이상으로 많이 하고 괴로워하면서 생각에 도움이 되는 행동은 하지 않는 거지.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사람에 대한 피로도가 올라가잖아. 스트레스가 커지니까 인간관계를 회피하게 되고 축소시키게 되거든. 지나친 생각과 판단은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은 좀 라이트하게 받아들이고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 하는 게 좋겠지.
예민함을 어떻게 다스리는 게 좋을까?
예민한 사람은 내가 남한테 피해를 주지 않을까? 이 질문에 집중을 해. 내 예민함으로 상대를 불편하게 할까봐 그 예민함을 꾹 누르려고 하는 거지. 그런데 오히려 예민한 사람들이 더 정직하게 사람을 대하려고 하고 최대한 예의 바르게 행동을 하려고 하거든. 내가 남들 말 한마디에도 자극을 받고 상처를 받기 때문에 타인을 대할 때 더 조심하게 행동하는 거지.
타인에 대한 배려는 지금도 충분하니까 그 생각의 방향을 이제는 나한테 맞추는 훈련이 필요할 것 같아. 예를 들어서 저 사람 표정이 왜 안 좋지? 저 사람 말투가 왜 저러지? 나 때문인가? 이렇게 상대 반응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아니고 저 사람 오늘 컨디션이 안 좋나 보다. 그래서 표정이 안 좋나 보네. 내가 그 상황을 쉽게 흘려보낼 수 있는 훈련이 필요하다. 나도 자극을 받으면 어떤 때는 그 자극에 압도적으로 지배를 당하거든. 밥을 안 먹어도 배가 안 고파. 어떤 날은 새끼를 굶은 적도 있어. 잠도 안 오고 그 생각에만 함몰이 되는 거야. 그럼 내 생활이 금방 엉망이 되잖아. 예민한 사람들은 이걸 조심해야 돼. 생각을 과하게 하면 확대 해석을 하게 되고 일어나지 않은 일에도 불안해지고 그 불안함 때문에 또 예민해지고 이런 악순환이 무한반복이 되거든. 이걸 주의하자. 그래서 일정하게 규칙을 갖고 생활하는 게 도움이 되더라고. 규칙이 한 번 깨지면 회복하는 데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려. 의도적으로라도 규칙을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 게 좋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휴식 시간을 꼭 갖자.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재밌는 거 보고 맛있는 거 먹고 푹 쉬는 건 정말 도움이 많이 돼. 철학자 니체가 이런 말을 했거든. 지쳤다면 충분히 잠을 자라. 자기 혐오에 빠졌을 때, 모든 것이 귀찮게 느껴질 때, 무엇을 해도 도무지 기운이 나지 않을 때, 활기를 되찾기 위해서는 무엇을 하는 것이 좋을까? 그 어떤 것보다 제대로 된 식사를 하고 휴식을 취한 뒤 깊은 잠을 청하는 것이 가장 좋은 해결법이다. 그것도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이. 그런 후 잠에서 깨어나면 새로운 기운으로 충만해진 다른 자신을 발견할 것이다. 잘 쉬는 것만큼 보약이 없다고 생각해. 우리나라 사람들이 유독 감정을 다루고 처리하는 방법에 인색하잖아. 내 감정을 나도 모르겠어. 이런 말 많이 하지. 진짜 무슨 감정인지 몰라서 그런 말을 하는 거거든. 예전에 내가 그랬으니까. 스스로 내가 느끼는 감정을 돌아보고 나를 인식하는 훈련을 자주 하길 바래. 나를 잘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큰 차이가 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긴 영상 시청해줘서 정말 고마워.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올게. 안녕.